안녕하세요. 김상원입니다. 이제 몸을 통해서 마음을 관찰할 수 있는 방법, 내 마음을 알아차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살펴볼 주제는 요즘에 이제 현대인들의 좀 작년인가 재작년에 이슈가 되게 많이 됐었는데, 미주신경성 실신, 자율신경의 어떤 긴장으로 인해서 미주신경성 실신 해가지고 졸도하시는 그 증상이 많이 있는데, 그게 이제 육체적인, 신체적인 원리는 이런 거예요. 이제 우리 목이 있잖아요. 목이 있으면 여기 흉쇄유돌근이 있는데, 내가 체형에 불균형되거나 아니면 여기에 목에 압력이 갑자기 과하게 높여지게 되면 여기 흉쇄유돌근 요 안쪽에 있는 그 경동맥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경동맥이 이렇게 있으면 경동맥을 싸고 있는 초가 있거든요. 막이 있는데 그 막에 같이 미주신경 줄기가 하나 이렇게 같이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이게 과하게 압력이 높아져가지고 이걸 압박하게 되게 되면 실신성 이 혈액 흐름이 안 좋게 되고 이 감각이 다시 뇌에 전달돼서 실신을 시켜가지고 뇌 흐름을 원활하게 다시 작용하게 하는 리셋 작용으로 많이 작용을 하게 되는 원인으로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 목이 안 좋으신 분들, 호흡이 자꾸 과호흡 되시는 분들, 비만이신 분들, 아니면 내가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가지고 여기 목 주위에 압력이 너무 높아지는 분들, 거북목, 일자목, 또 그리고 스트레스 이런 것들로 인해서 목 주위에 압력이 높아지게 되면 미주신경을 압박해가지고 실신하는 현상이 발생하는데, 이제 일반적으로는 이 실신 자체는 가만히 내버려 두면 다시 회복이 돼요. 왜냐면 여기 압력이 줄어드는 현상을 발현하게 되면 회복이 되는데, 실신했을 때 갑자기 졸도하고 어지러워서 쓰러졌을 때 주위에 부딪히거나 할 때 신체적 2차적인 손상 때문에 조금 위험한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발생하게 될 때 조금 뭔가 이걸 해소할 수 있으면 이 흉쇄 유돌근을 마사지 해주는 방법이 되게 좋거든요. 그러면 이 거의 대부분 목에 관련된 문제는 흉쇄 유돌근을 어떻게 잘 푸느냐, 그리고 목의 각도를 거북목에서 일자목에서 어떻게 C자 커브로 만드느냐가 관건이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집에서 홈케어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은 목을 이렇게 풀어주는 거, 이렇게 뜯어주면서 풀어주고, 흉쇄유돌근이 위에 붙는 귀 뒤에 유양돌기라는 데가 있어요. 여기를 이렇게 자꾸 풀어주는 거, 이 두 개를 해가지고 이 목 주위의 압력을 자꾸 완화시켜주는 거 라는 방법이 제일 좋고요. 그러면 신체적인 부분은 이런 건데, 그러면 여기에 억눌려 있는 이해받지 못한 마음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실신한다는 거, 갑자기 졸도한다는 거, 이런 부분들은 내가 뭔가 두려움이 너무 안에 있어가지고 삶에 대항할 수 없어. 난 더 이상 뭔가를 할 수 없어. 이제 차단해버리는 현상을 대변해 줍니다. 그래서 의식을 잃어서 난 아무것도 신경 쓰기 싫어. 이제 나는 그냥 모든 걸 놓아버릴 거야 라는 마음, 억눌린 마음, 이해받지 못한 마음이 있으면 이 마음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 미주신경성 실신의 형태로 표현되고 표출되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오랫동안 캐캐 묵었던 나의 어떤 좌절감, 외부에 대해서 무력감, 내가 뭔가를 할 수 없는 그 무능력감을 이제 알려주는 형태로, 이 실신의 형태로 알려주는데, 그러면 이런 부분들이 자꾸 나오는 이유는 뭔가가 외부 상황이 두렵다는 건데, 외부에 내가 받아들여지지 않거나 내가 스스로 너무 무능력해, 난 쓸모없어, 할 수 있는 게 없어, 인정받을 수 없어 라는 이 마음 자체가 요 밑에 이해받지 못하고 억눌려 있을 때 이런 현상들이 이거를 나 좀 알아줘 하는 현상으로 실신의 형태로 과하게 압력이 차게 되면 1년, 2년, 10년, 20년 동안 그 마음을 내가 스스로 알아주지 못하고 인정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면 실신의 형태로 표현되고 표출될 수 있다. 마지막에 요렇게 나의 무의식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관점은 절대적인 의학적 소견은 아니고요. 신체적 현상은 우리의 마음을 담고 있다라는 관점 안에서 이런 측면이 있다라는 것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슬플 때는 슬픈 자세, 기쁠 때는 깊은 자세, 우리의 신체는 우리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어떤 증상은 어떤 마음을 대변하고 표현하는, 표출하는 도구로 이렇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깊게 이해하고 마음을 관찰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